성스러운 피. 이 영화는 되게 전개가 비논리적인 작품이거든요. 그렇게 하면 좀 지루해가지고 재미를 잃기 쉬워요. 하지만 이 영화는 시간 가는 줄 모르면서 봤습니다. 원래 영화에서 볼거리의 힘이란 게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영화에서는 그 힘이 엄청납니다. 평범한 영화에선 볼 수 없는 장면들이 떼거지로 나와요. 보고 있다 보면은 아, 내가 정말 다른 세계의 영화를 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감독은 알렉산드로 조도로프스키라는 멕시코 감독분이고요. 이거 외에도 되게 특이한 영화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줄거리. 이 영화는 서커스단을 배경으로 합니다.
New act?
어느 날 문신을 한 여자가 오고요. 되게 음탕한 정신이 이상해 보이는 사람입니다. 주인공 어머니가 남편의 외도를 목격하게 되고 테러를 저지른 뒤에 두 팔이 잘립니다. 또 아버지는 자살을 하고요. 주인공은 이걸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합니다. 성인이 되어 정신병원에 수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머니의 부름을 받고 병원을 탈출해서
Unas ganas inmensas.
문신 여성에 복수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강요에 의해 더 많은 사람들을 살해하게 돼요.
You know what you have to do.
No, I don't want to.
그러다가 주인공이 어릴 때 같은 서커스단에 있었던 알마라는 여자가 찾아와서 주인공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밉니다.
You will never be free of me.
결국에는 어머니가 주인공 머릿속에 환상의 존재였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I'm inside of you.
그러나 이 진실을 마주한 것도 잠시 경찰에 체포되고 맙니다.
Put your hands up.
줄거리를 한번 요약을 해봤는데요. 줄거리만으로는 이 영화의 매력을 다 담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화를 볼거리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이한 문신을 한 여자가 나와요. 저는 이 영화를 보기 전에 이 여자 얼굴을 보고 나서 그렇게 뭐 음탕한 역할 이런 걸로 나오리라고는 생각도 못했고요. 이 여자가 이 영화에서 맡고 있는 역할 자체가 되게 독특합니다. 코끼리가 죽어서 코끼리 장례식을 하는 내용도 나오고요. 이 주인공이 집에 초대하게 되는 거대한 여성의 풍채와 목소리 또한 너무 특이해요. 또 그 여성을 보자마자 바로 여기 옷 속에서 거대한 뱀이 튀어나오는 장면이라든지, 아버지가 자기 가슴에 있는 것과 똑같은 문신을 어린아이의 가슴에 그대로 새겨주는 이런 이상한 장면. 또 아이는 보면서 자란 어른이 아버지밖에 없다 보니까 어른이 돼서도 아버지가 입었던 복장, 가졌던 직업을 똑같이 갖게 됩니다.
This girl has defiled you with her lust.
No, Mommy, it's not true. It's only a game.
그리고 또 성에 대한 트라우마도 가지고 있어요.
I can't.
그의 가정을 이렇게 몰락하게 만든 원인이 성에 있었으니까요. 그래서인지 성에 관해서는 되게 겁에 질려있고 성장하지 못한 이 주인공이 자신보다 강력한 여성을 만나게 된다는 설정 또한 되게 흥미롭습니다.
Que debe conducirme, yo ya me voy.
My mommy is
이 영화가 저한테 있어서 유독 특별하게 다가왔던 거는 페이소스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Solo ve.
이 주인공이 과거의 사건으로부터 되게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야 자신의 어머니가 죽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장면이 저에게는 무척이나 감정적으로 다가왔어요. 여기에 깔리는 노래도 되게 좋았고요. 사실 영화를 보다 보면은 어머니가 사실은 주인공의 상상 속의 존재였던 것이 아닐까 하는 순간들이 좀 있어서 어머니가 이미 죽었다는 사실 또한 관객이 좀 더 먼저 알게 돼요. 주인공만 제일 늦게 알게 되고 제일 늦게 인정합니다. 그 현장을 누구보다도 더 가까이서 직접 본 목격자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에요. 세상에 특이한 영화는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이한 이미지가 난무하는 영화들을 찾으신다면은 굳이 성스러운 피 말고도 다른 영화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 영화가 좀 특별하게 다가갈 수 있는 지점이 바로 부모, 가족과 관련된 트라우마를 평생 인정하지 못하고 살고 있다가 나중에 돼서 알게 되는 이 테마 자체가 이 영화의 돋보이는 이미지만큼이나 유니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일반적인 영화랑은 달리 어머니나 아버지나 가족들이 정상인이 없고요. 부모라는 존재는 생각보다 아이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죠. 하지만 그 사실을 알아차리고 난 뒤에는 이미 너무 늦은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부모의 영향 아래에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평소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이처럼 우는 이 주인공의 모습에 너무나도 공감이 갔어요. 또 이게 어머니가 현장에서 즉사했는지 조금 시간이 지나서 사망을 한 것인지 알 수 없다가 이제 뒷부분에 가서 어머니가 팔이 잘린 뒤에 그대로 사망을 했고 그걸 바로 목격했다는 사실이 알려지고 나서 바로 다음 컷에서 이 어머니가 죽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경찰에 잡히게 되지만 자신의 인생이 이제 끝났다는 사실보다는 두 손을 들 때 그 손들이 어머니의 손이 아닌 자기 손이라는 사실에 기뻐하는 모습이 진정한 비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앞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부분도 마저 짚자면은 영화 제목인 성스러운 피는 주인공 어머니가 숭배하는 사이비 종교 집단과 관련이 돼 있습니다. 영화에서 그렇게 엄청난 역할을 하진 않아요. 이 종교가 되게 특이한 게 강간당하고 두 팔이 잘려서 죽은 어떤 여학생을 숭배하는 집단인데요. 영화에는 이렇게 팔이 잘리고 팔로 마임을 하고 이런 식의 이미지들이 계속 등장을 하는데요. 여기에 딱히 어떤 상징적인 의미라든지 이런 거는 부여가 돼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뭐 상징 이런 거 너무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 직관적으로 봤을 때 눈이 가고 되게 신기한 이미지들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감이 좋은 거죠.
All right.
부모님의 성관계 장면을 목격하고 나서 어떤 성적인 기가 죽어서 바로 코끼리가 코에서 피를 흘리며 죽어갔던 장면이라든지, 이 장면은 이후에도 비슷하게 반복이 되거든요. 코에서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코끼리와 똑같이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이 성적인 에너지, 또 이 코끼리 장례를 마친 후에 코끼리의 시체에서 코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가져가는 동네 어른아이들, 강인한 여성을 보고 나서 주체할 수 없는 성욕이 끓어오르는 것을 이렇게 품 안에서 뱀이 튀어나오는 장면으로 시각화해버리는 이런 감각들이 되게 재밌어요. 성스러운 피에는 이렇게 그 자체로 충격적이고 신기한 이미지들이 꽉 채워져 있습니다. 뭐 영화 중에는 사물을 다루는 방식 자체가 되게 특이한 영화들도 많죠. 모든 장면을 유화로 직접 그려서 만든 애니메이션 영화라든지 특별한 방법으로 만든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영화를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하고 극장에 보러 갔는데 오 분 만에 잠이 왔어요. 지루하더라고요. 그 신기한 거는 딱 오 분만 가더라고요. 근데 성스러운 피를 보고 나서 느낀 건데, 영화를 만들 때는 어떻게 그리냐보다 무엇을 찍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어떻게가 아니라 무엇을 찍느냐.